예, 그 저 요번 이제 학기에 제가 음악 철학이라고 하는 그러한 테마를 가지고 강의를 나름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뭐 강의를 뭐 많이 이렇게 이제 해왔고 또 하고 있지만, 아, 요번 강의처럼 그 실험적인 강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뭐 저는 음악, 제가 전공이 미학이긴 하지만, 그리고 또 제가 전공으로 한 그런 철학자가 아도르노여서, 그래서 그 아도르노의 그런 음악 미학이라고 하는 그런 분야가 뭐 낯설지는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예술 분야 중에서도 어쩌면 가장 전문 지식을 이제 요청하고 있는 분야가 음악이라고 본다면 말이죠. 제가 그런 음악, 음악에 대해서 강의를 이제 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역량이 그런 음악에 대한 전문성이 과연 있느냐 그러면 저는 아주 과감하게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래서 이게 음악 철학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물론 음악을 사유의 대상으로 한번 삼아 보겠다라고 하는 의도가 음악 철학이라는 그런 장르 속에 이미 들어가 있겠지만은 <clears throat> 제 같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음악 철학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의 좀 도피 장소로도 좀 삼을 수 있다. 즉 여기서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음악 미학이나 아니면 음악 이론이 아니라, 음악 이론이 아니라 더더구나 뭐 작곡법 뭐 이런 것들, 예, 그런 것이 아니라 저는 이제 음악을 예, 사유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는 점에서 보게 되면, 예, 그걸 주장하면서 이제 뒤로 어, 음악에 대해서 그닥 그렇게 전문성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예, 음악에 대해서 사유는 할 수 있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예, 전제를 좀 앞세우고 싶습니다. 예, 굉장히 좀 두렵고 겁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여기 수강생분들이 예, 꽤 많이 계시는데, 이게 혹시 이 중에 이제 음악을 전공으로 하고 계시는 분이 혹시 계신지 한번 좀 물어보시죠. 솔직하게 한번 손 좀 들어주십시오. 그래서 음악 전공하고 계시는 분 계세요? 악기를, 예, 악기 하세요? 네. 악기 하세요? 뭐 피아노 하세요? 예. 그리고 다른 분들은 안 계세요? 없으세요? 예, 그럼 이제 한 분밖에 이제 조심을 안 해도 되겠네요. <laughs> 그래서 에, 그 제가 이 강의를 이제 시작하면서 예, 왜 이 강의를 그럼 할 엄두를 냈느냐라고 하는 이제 질문을 하게 되면, 일차적으로 아, 제 자신이 이제 음악에 대해서 상당한 그런 감동을 받는 경우가 많고, 또 그리고 또 이제 음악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당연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철학이라고 하는 그런 범주에서 혹은 이론이라는 범주에서 보게 되면 이 음악이라고 하는 것, 오늘 그 얘기를 조금 하겠습니다만은 이 음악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그 뭡니까? 예, 어려운 대상이다, 아니면 개념화하기 어려운 대상이다라고 하는 예, 그러한 그 전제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 어쩌면은 거의 이제 개념화할 수 없는, 이제 뭐라고 이름 지을 수 없는, 이제 다시 말하자면 설명할 수 없는 이러한 그 하나의 현상이 예, 음악의 현상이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이걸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다루어 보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 음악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사실 이 아포리아의 상황을 전제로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난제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풀 수 없는 그런 난제와 한번 그, 예, 맞서보는 그런 <clears throat> 성격을 일차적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문제를 좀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 강의는 제가 뭐 음악에 대해서 남들보다 더 많이 안다라고 하는 그런 전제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강의 안 하면 되잖아 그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제가 저 자신도 제 그, 에, 그 음악에 대한 그런 그 뭡니까, 에, 질문을 스스로 한번 답해보고자 하는 이제 그러한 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컨대 이제 아도르노 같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슈베르트를 들으면 눈물이 흐른다. 근데 그 눈물이 왜 흐르는지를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런 이제 그 얘기도 있고, 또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트라이앵글이 울린다. 그러자 하나의 그 한 그 숙녀가 자기도 모르게 일어나서 치마를 걷고 흔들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이제 그러한 에, 그 글 속에 그런 명제도 있습니다. 에, 말하자면은 이제 음악은 분명히 우리로 하여금 어, 무엇인가를, 특히 이제 육체적 반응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불러일으키게 되는데, 그것에 비하면 음악은 어쩌면 육체성 자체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의 음악이란 무엇일까, 소리란 무엇일까라고 보게 되면 가장 가벼운 상태를 지향하는 어떤 그런 예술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가벼운, 가장 가벼운 상태를 지향하는 예술이라고 한다면 이 물질성이라고 하는 것을 완전히 탈물질화 시키는, 그게 아마 소리의 특성일 수도 있고, 그래서 그래도 소리 자체가, 예컨대 이제 모렌하임 같은 이제 사람들은 이제 음악은 자기의 마지막 그 중력을 없애려고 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건 뭐냐면 소리 자체도 무게가 있기 때문에, 중력이 있기 때문에 그 중력 자체도 없애고자 한다. 그래서 결국 모든 소리들은 궁극적으로 하나의 장소에 도착하고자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침묵이라고 하는 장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문제들, 그래서 이 제 자신이 볼 때 어떨 경우에는 항상 뭐 제가 음악적 교양이 충분치 못하기 때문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음악을 들으면 어 뭐라 그럴까요? 이 걷잡을 수 없는 그런 그 에, 감동의 상태, 아니면 그것이 어떤 경우에는 이제 우리 리오타 같은 사람들을 이제 빌리면 말을 그걸 intensity라는 말로 얘기를 해요. 어떤 강렬함이다 얘기하는데 이 강렬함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하나는 극단적인 슬픔일 수도 있고, 그리고 하나는 극단적인 기쁨일 수도 있다. 문제는 이게 극단성에 있는데, 이 극단성이라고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어떤 체험을 얘기하냐면, 소위 어떻게, 어떤 식으로 얘기하면 그 탈자본주의적 성격을 가질 수 있다. 다시 말하자면 자본주의의 근본, 근본적인 그런 본질이 뭡니까? 이 저장과 축적에 있다고 한다면 이 극단, 극단적 슬픔이든 극단적 기쁨이든 이런 음악의 체험은 근본적으로 그 모든 것들을 전부 비우려고 한다고 하는 이제 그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오터 같은 이제 경우, 이로, 이로의 말을 빌리면, 에, 말하자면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부정적 성격을 안 가지고 있다. 그것은 affirmative하다. 다시 말하자면 긍정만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정적 성격을 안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어떤 결핍이 있기 때문에 그 결핍을 채우려고 하는 어떠한 그러한 그 감정 현상이 아니라 그 긍정적이다, 그러니까 그 수긍적이다라고 하는 그런 그 경험은 나에게 무엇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전부 비우려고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이제 그러한 성격을 지니고 있다면 음악적 감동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이제 이런 리오타적인 긍정의 그런 감동하고 맞닿고 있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을 때때로 저는 이제 음악을 들으면서 그러한 그 감, 그 경험을 이제 하는데 이 경험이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하는 거를 이제 개인적으로 좀 물어보고 싶고 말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내가 어떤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 이제 음악을 듣게 되면 어떤 상태, 특별한 상태, 그거를 바로 이제 intensity의 어떤 상태라고 하든지 어떤 특별한 상태에 빠지는데, 말하자면 언어적 체험을 통해서는 에, 갖기가 어려운 어떤 특별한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 이 상태가 도대체 나를 이제 어디로 데려갈 것이냐라고 하는 이제 그러한 문제도 상당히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제 이런 전제 내에서 어떻게 보면 자기 질문인데, 이런 이 자기 질문들에 대해서 한번 함께 이런저런 이론이고 또는 이제 철학이고 또는 문학 속에서 이러한 것들을 한번 답을 구해 보려고 하는 시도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자리를 열고 한번 시작을 해보자. 굉장히 실험적입니다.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실험적이고 그러한 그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걸 미리 이제 전제를 하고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일단 그러한 그 근본적인 이제 사적인 그런 질문의 영역에서 에, 이제 그 논의가 시작되겠지만, 그러나 논의는 그런 그 문제의식이 사적이라고 하더라도 그 문제의식을 풀어가거나 아니면 그 문제의식을 에, 다루어가는 방식은 객관적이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은 보편적이어야 되고, 그리고 충분한 그런 이론적 근거를 가지고 에, 얘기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clears throat> 그 부분에 있어서는 철저하게 제 나름대로 교양화되어 있는 영역들, 그리고 제 나름대로 이제 그 말하자면은 사육 가능의 대상으로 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을 동원해 가면서 그 문제 한번 답을 해보도록 이제 노력할 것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이제 그, 어, 좀 엉뚱하다 싶은 그런 경우도, 특히 이제 문학의 영역에 들어가게 되면 아마 전문적인 이제 음악에 대한 어떤 이론이나 음악의 미학하고는 상당히 떨어진 이제 그러한 얘기가 될 수도 충분히 있, 있고 말이죠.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그런 그 한편으로는 철학적 분야, 또 한편으로는 예, 문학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분야를 예, 함께 이제 드나들면서 조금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이러저러한 음악의 어떤 난제들을 한번 다루어 보겠다라는 것이 이 강의의 이제 목적이 되고 있습니다. 아, 벌써 실망하셔서 다음부터 안 오실 분들 계실 것 같고. <laughs> 그런데 어쨌든 이제 그런 그 어려움을 먼저 이제 토로를 이제 해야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커리큘럼에 대해서 조금 제가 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당연히 오늘은 이제 들어가면서라고 하는 상황에서 예, 제 나름대로 이제 음악, 음악의 소위 그 표면사, 우리가 늘상 뭐 음악 철학하게 되면 다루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 부분을 뭐 다룰 거예요. 뭐 피타고라스 아니면 뭐 플라톤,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 그리고 뭐 중세, 근세 쭉 내려가서 다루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걸 저는 그걸 음악의 표면사라고 얘기하려고 해요. 그러나 이제 음악의 이면사라는 게 있다. 혹은 음악의 지하사라는 게 있다. 그래서 그 음악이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이제 우리가 흔히 알게 철학의 대상으로도 삼아온 그런 범주에서 이해될 수 있는 음악이라는 게 있고, 아니면은 다른 그런 바로 그런 철학의 범주로, 에, 범주로 속하지 않을 혹은 속할 수 없는 그러한 성격으로 이제 음악이 존재했던 그러한 그 역사까지는 아니겠지만 그것이 쭉 지속적으로 내려온, 그래서 역사라고 얘기하기는 힘들겠지만 그러한 음악의 이면사라는 것도 있다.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겠다라는 게 이제 오늘 들어가면서 부분에서 간략하게 전체적으로 이제 접고 들어갈 그런 문제입니다. 이제 두 번째가 제가 쇼펜하우어라고 했는데, 쇼펜하우어만, 물론 음악 철학에서 쇼펜하우어의 음악 철학은 아주 커다란 그런 영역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헤겔이나 칸트나 이런 사람들은 좀 부분적으로 다루었지만, 쇼펜하우어 같은 사람들은 소위 음악 형이상학이라고 하는 것을 완전히 그 정쳐놓은 철학적으로 그런 사람으로 알려져 있어서 쇼펜하우어가 가장 중요하게 다루어지긴 하겠지만, 좀 전체적인 그런 문제를 좀 알아보기 위해서 다음 시간에는 쇼펜하우어만 다루는 게 아니라 이제 헤겔, 칸트, 쇼펜하우어를 함께 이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주째 들어가면 니체인데, 그래서 니체 하면서 당연히 어, 바그너, 비제의 그런 관계성, 그리고 뭐 아폴론과 디오니소스, 오늘도 디오니소스 얘기를 좀 하겠지만, 근데 그러한 문제를 좀 다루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대로 내려가겠습니다. 이게 아도르노, 그 다음에 이제 호프만이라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모래사나이라고 하는 작품을 쓴 그러한 그 소설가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소위 궁정음악장을 이제 지낼 정도로 아주 전문적인 에, 음악 이론가이기도 했던 그런 호프만이라는 사람의 베토벤의 기악곡에 대한 그러한 논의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론 이게 제가 이 부분에서는 좀 실험적으로 같이 한번 엮어보려고 그래요. 예, 보통 이 문제를 같이 엮어서 이제 얘기를 안 하는데, 소위 이 모래사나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얘기되고 있는 호프만의 문제의식하고, 그리고 영 다른 음악 영역으로 들어가서 소위 절대음악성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제 이러한 그 문제를 한번 같이 연결시켜서 제 나름대로 실험적으로 한번 재구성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 목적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셀 프루스트의 그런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 제가 뭐 마셀 프루스트의 강의는 지난번에도 좀 했고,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미 좀 얘기된 부분들이 있습니다만은 소위 이제 이 기억과 음악의 문제 이런 것들을 좀 다뤄보려고 하고요. 롤랑 바르트도 뭐 제가 자꾸 이렇게 베껴 먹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그 롤랑 바르트도 제가 사랑의 단상이라든지 아니면 카메라 루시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하면서 조금 다루긴 했지만 에, 그 바르트가 직접적으로 에세이로 이제 남겨놓은 슈베르트에 대해서 아니면 슈만에 대해서 특히 이제 팡제라라고 하는 그런 불란서 성악가에 대해서 나름대로 이제 써놓은 에세이들이 아주 훌륭한 에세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다루면서 이 롤랑 바르트의 그런 음악 관계를 한번 따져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리오타라고 하는 사람들은 사람은 뭐 한때 우리나라에서 포스트 모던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처음으로 이제 서구 영역에서 이제 얘기했던 사람이고, 그 이후로 물결 뭐 범람해서 포스트 모스트, 포스트 모던, 포스트 모던 하다가 이제는 별로 잘 다루지 않는 그런 사람이지만, 그렇지만 이제 그, 에, 그 리오타라는 사람이 칸트에 접목하면서 소위 the supreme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숭고라고 하는 개념을 에, 소위 포스트 모던 음악이다라고 하는 그 범주에 연관시켜서, 물론 미술 분야에 대해서도 뭐 뉴맨의 그런 미술 분야에 대해서 많이 연결시켰지만 이제 음악 분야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있는 바가 있습니다. 다시 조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affirmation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 그리고 또 뭡니까, intensity라고 하는 그런 개념, 이런 것들을 동원해서 소위 이제 그 어, 모더니즘을 주축으로 하는 음악하고 소위 포스트 모던, 예컨대 존 케이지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면서 얘기하고 있는 <clears throat> 에, 본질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욕망이라고 하는 것과 음악의 문제 이런 것들이 본질적으로 다뤄지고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렌 굴드, 이분 제일 사실 되게 어려워요. 제가 뭐 피아노 치는 사람도 아니고 피아노 치시는 분이니까 잘 아시겠지만, 이제 그 글렌 굴드의 이 그 특히 이제 바흐의 그런 그 골드베 골드베르 베리에이션 이 문제를 다루려고 하는데, 이 제가 이 사실 이제 악보 분석이나 이런 걸 통하거나 아니면 골드의 연주법, 직접 연주를 할 줄 안다면 그 예, 아주 그 연주법이나 뭐 이런 것들의 특별함 같은 것들을 어, 동원하면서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럴 역량은 돼 있지 않고 해서 제가 알고 하는, 있는 한도 내에서 에, 굴드에 대해서 쓰여진 글들과 또 굴드가 또 굉장히 남겨놓은 그런 음악 에세이들이, 전문적인 에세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제가 이런 텍스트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동원해서 이 글렌 굴드에게서 이 음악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굉장히 특별했죠. 특별하고 특히 이제 관심을 가질 것은 물론 글렌 굴드가 마지막에 완전히 그 거의 뭡니까, 자기 관찰 질병에 이제 그 몰입하게 되는데, 말하자면 물론 그 유명한 의자라고 하는 것도 한번 다뤄볼 만해요. 글렌 굴드에게서 그, 그 이상한, 이상한 그 의자라는 게 도대체 뭐냐. 그리고 또 연주, 어떤 연주, 연주가들은 이걸 완전히 연주에 대한 모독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그 이상한 노래 부르는 소리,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의 의미, 그것들은 물론 각자 어떤 그런 어떤, 어, 글렌 굴드 음악 어, 범주 내에서 전문적으로 다루어질 그런 특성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문제들을 예, 저는 마지막에 굴드가 끊임없이 그 음악과 육체의 관계에 대해서 예, 끊임없이 이제 몰입을 했던 그런 상황들, 예, 그러한 문제들과 한번 엮어서 예, 굴드를 한번 이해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필요하다면 이제 제가 예, 사실은 이, 그 뭐죠? 예, 리오타 부분 같은 데 가면 이제 슈엔베르그, 슈엔베르그는 아마 이제 그 아도르노 부분에서도 많이 다루어질 것 같고요. 그리고 슈엔베르그라든지 또 토마스 만이 쓰고 있는 이 파우스트 박사라고 하는 그런 두꺼운 소설이 있습니다. 이 파우스트 박사라고 하는 그런 이제 작품이 있는데, 여기에서 바로 음악, 음악 소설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이게 니체, 슈엔베르그, 아도르노 뭐 이런 사람들이 종합적으로 다루어지고 있는 바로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도 리오타 부분 아니면 아도르노 부분 이런 부분에서 함께 좀 다뤄보려고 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이제 맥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커리큘럼을 보시면 아주 전형적으로 쇼펜하우어, 니체, 아도르노 뭐 이런 부분들은 철학 범주에서 이제 한번 얘기되고요. 그리고 칸트, 헤겔 문제도 있을 것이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대체로 이제 문학이나 이런 다른 범주들하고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네, 좀 아실 수 있는데요. 예, 혹시 이제 음악을 전공하시는 쪽에서 보게 되면 이게 무슨 음악 철학 강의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laughs> 저는 이제 예, 제 방법대로 예, 이제 강의도 오래 하다 보니까 남이 계속 주어진 대로 하니까 이제 지루해서 못 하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 얘기도 좀 섞어가면서 그리고 예, 얘기를 해야 되겠다. 그러한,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굉장히 실험적인 그러한 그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호응이 계시면 다행이요. 그렇지 않으면 예, 제가 <clears throat> 좀 미안함을 미리 이제 말씀드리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이제 이러한 그 문제를 이제 가지고 있고요. 에, 이제 오늘 이제 강의를 하게 될 이제 부분으로 좀 들어가서 에, 좀 얘기를 이제 천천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제가 그 철학의 에, 표면사 그리고 철학의 그 이면사, 저는 여기서 이제 짧, 철학의 짧은 역사 그리고 철학의 그런 그 에, 뭡니까? 그 숨은 역사라고 이제 얘기를 말씀드렸지만 이 두 부분의 이 관계를 에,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 그 말하자면 제 근본적인 이제 문제 의식은 사실 이게 음악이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이 언어라고 하는 이제 그러한 것의 이제 관계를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맨 앞에, 앞에 이 비트겐슈타인이 제기하고 있는, 예, 비, 비트겐슈타인이 이제 그 후반부에 가게 되면 이제 언어 이론의 문제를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 음악에 대해서도 상당히 이제 에, 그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비트비 여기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에, 비트베, 어, 비트겐슈타인의 그 유명한 이제 언어 유희 이론이라는 게 있다. 그래서 언어는 이제 하나가 아니라 에, 우리가 유희의 게임이 각자 따로, 따로 있듯이 그때그때 어떠한 상황에 따라서 언어 유희 게임 법칙이라는 게 다 따로 있는데, 지금까지 이제 철학의 문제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이제 통합적 언어, 하나의 언어로 이 모든 것을 다 수렴하려고 하는 데 있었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아주 그 문제의식을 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비트겐슈타인은 그러한 그 전통적인 철학에 대해서 소위 언어 철학이라는 이제 이름으로 비판을 이제 그 분석 철학이라는 이름으로 비판을 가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은 잘 아실 거예요. 근데 그 비트겐슈타인의 언어 이론을 이제 음악이라고 하는 범주와 이제 연결시키면 지금까지 음악을 다뤄온 그 언어가 철학적 언어라면 이 철학적 언어라고 이제 하는 그것이 첫 번째로는 과연 음악이라고 하는 것을 다룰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는가라고 하는 문제가 제기되고요. 두 번째로는 바로 이 철학적 그런 언어가 언어를, 음악을 다루는 데 있어서 자기만이 이제 유일한 그런 이제 언어라고, 개념 언어, 철학적 언어는 개념 언어이기 때문에 이 개념 언어라고 주장을 했다면 그 언어는 비트겐슈타인의 언어 이론에 의하면 여러 가지 언어 중에 하나의 언어일 뿐이다라는 그런 전제고, 전제를 이제 가지고 있고요. 그렇다면 그 언어 말고, 그 언어 말고 다른 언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것을 이제 그 말할 수 있는 가능성, 이건 철학의 언어 갖고는 안 되는 건데, 다른 그런 언어를 동원해서 이 말할 수 없는 것을 말하자면 말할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가 한번 찾아볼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고요. 그랬을 때 그런, 그런 방식으로 이 말할 수 없는 것을 말할, 말할 수 있는 그런 언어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음악이라고 하는 언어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악이라고 하는 언어이다. 그래서 에, 언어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에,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전제에서 출발이 됩니다. 그렇죠? 언어에는 어떤 메시지가 있다. 그래서 근데 음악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문제, 이 문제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이긴 하지만 어쨌든 적어도 비트겐슈타인의 이제 전제 하에서는 음악이라고 하는 것도 언어이다라고 하는 전제에서 시작이 되면 음악도 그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소위 이제 그거를 경험 가능한 것이 된다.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의 논리를 따지면 만일 에, 어떠한 그런 대상과 나 사이에 소위 논리적 형식이다. 이게 논리적 형식이라는 게 우리 피타고라스 들어가게 되면 그게 숫자라는 개념하고 거의 유사하게 사용되는 것인데, 어떤 식으로든지 뭡니까? 이 관계라고 하는 것이 설정되지 않으면 경험 자체가 불가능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그 논리적 형식이라고 하는 거는 너무 철학적인 그러한 그 용어로 이제 받아들일 필요가 없고요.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 주객관계, 그 관계성 자체를 이제 얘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성 자체가 이제 그 음악에도 우리가 이제 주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며, 그렇기 때문에 비트겐슈타인은 바로 이 논리적 형식이라는 게 음악 속에도 있는데 그 논리적 형식이라고 하는 게 절대로 철학적 언어의 논리적 형식하고는 같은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또 하나의 언어이다라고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 얘기해 볼 수가 있습니다. 꼭 비트겐슈타인의 뭐 이 음악과 언어는 떨어질 수 없는 것이다. 그리고 음악도 언어의 범주에 든다. 혹은 음악도 메시지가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전제에서 제가 이 강의를 출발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 그 첫 부분에 이제 바로 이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이제 음악과 언어라고 하는 그 관계성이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관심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대체로 그 관계에서 얘기가 많이 이제 진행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 걸 먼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